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내주 교통 충만케 하심과 사랑하심과 치료하심의 역사가 오늘 이제 성막을 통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귀한 주의 종들과 귀한 일꾼들 되도록 하나님 축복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장자권 우리에게 주셨사오니 하나님 메시아의 통로가 되게 하시고 제사장의 축복이 되게 하시며 하늘에 신령한 것과 땅에 기름진 것으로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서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하나님 앞에 부족함이 없도록 넉넉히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나라 성도들의 머리 머리 위에와 주의 종들 머리 위에와 섬기는 교회들 위에와 특별히 소망기도원 위에 이 나라 이민족 위에 세우신 교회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